안녕하세요. 책을 버스킹하는 남자 이창현 작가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강의를 나왔는데 조금 일찍 도착했어요. 일찍 도착해서 차에서 뭔가를 찍을 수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제가 책을 사는 5가지 이유에 대한 그 콘텐츠를 한번 찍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자동차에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제가 책을 사는 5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책을 사는 첫 번째 이유는요, 저는 책을 인테리어용으로 씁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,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제 친구 집에 갔는데 아버지 서재에 들어갔어요. 와, 정말 멋있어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되게 지적으로 보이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 나중에 제가 커서 한 명의 강사님 그 서재에 갔는데요. 그때 또 반했어요. 아, 나도 저런 책으로 가득 차 있는 서재를 가져야 되겠다. 그래서 제가 책을 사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그렇게 약간 있어 보이려고 샀는데요. 지금은 정말 많이 보다 보니까 제 내면이 조금 조금씩 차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책을 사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인테리어용으로 삽니다. 제가 책을 사는 두 번째 이유는요, 책에다가 무엇을 기록하기 위해서 삽니다. 저는 책을 사면요, 그냥 책을 깨끗하게 읽지 않습니다. 책을 보면서 접고 그리고 줄을 긋고 제 생각이 나면 막 적습니다. 옆에다가 막 적어 놓는데요. 정말 중요한 건 이거였습니다. 원래 작가가 썼던 책이 있잖아요. 그 책을 제가 만약에 다시 쓰잖아요, 옆에다가. 그러면 그 작가와 제가 공동 작품입니다. 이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책이 되거든요. 근데 제가 이렇게 계속 글을 쓰다가 보니까 이것을 나중에 모아서 책으로 출간하기도 한 경험이 있습니다. 정말 그게 엄청난 도움이 됐는데요. 그래서 책을 산다면 가급적이면 지저분하게, 다른 말로 좀 더럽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책을 사는 세 번째 이유는요, 바로 다시 보기 위해서입니다. 책은요, 한번 보고 나면 기억이 빨리 날아가 버립니다. 그리고 또 필요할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만약에 서점에서 읽었거나 아니면 도서관에서 빌렸거나 이러면요, 다시 찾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그리고 그 부분을 찾는 것은 더 어려워요. 그래서 저는 책을 다시 보기 위해서 책을 구매합니다. 이런 말이 있죠. 책을 두 번 읽지 않으면 독서가 아니다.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재독하는 것은 엄청난 도움인데요. 저는 책을 다시 보는 것을 통해서 정말 많이 성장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재독을 하기 위해서 책을 삽니다.
제가 책을 사는 네 번째 이유는요, 그 영감이라는 게 있어요. 책이 쫙 꼽혀 있잖아요. 쫙 꼽혀 있는데 어느 날 이렇게 지나가다가 쑥 보다가 보면 손이 갑자기 이 책으로 탁 가요. 그래서 탁 뽑으면요, 정말 그 영감이라는 게 탁 옵니다. 그래서 그 책을 보다 보면 정말 도움도 많이 되고 제 성장도 많이 됐습니다. 그렇게 인테리어용뿐만 아니라 이렇게 눈앞에 있다 보면 언젠가는 빨리빨리 뽑힙니다. 영감을 엄청나게 많이 받아요. 그래서 저는 책을 삽니다. 제가 책을 사는 다섯 번째 이유는요, 저는 작가잖아요. 책을 쓸 때 가장 도움이 되는 게 뭐냐면 바로 책이었습니다. 어떤 책의 한 부분, 그리고 책을 쓰다가 필요한 부분이 생기면 바로바로 꺼내서 그 부분을 인용하거나 아니면 그랬던 그 효과, 이론, 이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책을 사서 근처에 있으면 그 책 쓰기가 훨씬 수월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5가지 이유로 책을 삽니다. 자, 제가 책을 사는 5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야, 저는 정말 이 책이 뭐 비싸다면 비싸고 싸다면 싸잖아요. 근데 이 책을 사서 저는 더 큰 어떻게 보면 아웃풋이 생겼어요. 다른 말로 그 수익이 더 늘어났습니다. 정말 저는 투자 대비 가장 많이 얻는 것은 바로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과 같은 이런 좋은 정보들이 필요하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. 지금까지 책을 버스킹하다 북스킹이었습니다.